EBS N제 오십삼 번 문제입니다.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이러한 정사각형에 대해서 어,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지금 피원, 큐원이고 그거의 중점이 이거므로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삼이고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 사각형의 넓이 사 곱하기 삼에서 어, 원 두 개를 빼면 됩니다. 그러므로 사분의 일 곱하기 사 파이의 제곱 어, 빼기 사분의 일 곱하기 구 파이. 그 다음에 밑에 사각형에서는 어, 이게 일이므로 밑에 사각형에서는 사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십이 마이너스 사분의 십이 파이가 되어 십이 마이너스 삼 파이가 이것이 어, 첫 번째 색칠된 부분의 넓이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이 그림이 좀 접하는 것처럼 그렸는데 이 점이 접하는 점이 아닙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요렇게 그어서 요 길이가 일이고 내가 요 길이를 A라고 두면 요 길이가 A 더하기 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원을 내가 그렸으므로 삼이 되어서 피타고라 정리에서 구는 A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이에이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일이 되어 이에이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팔이 영이, 아, 이에이 마이너스 팔이 영이 되어 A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사가 영이 됩니다. 근의 공식에 의해서 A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십칠이 됩니다. 그래서 어, 한 변의 길이가 사이던 i가 한 변의 길이가 어, a 더하기 일이 되어 이분의 일 더하기 루트 십칠이 되어서 공비는 어, 팔분의 일 더하기 루트 십칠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육십사분의 십팔 더하기 이 루트 십칠이 되므로 삼십이분의 구 더하기 루트 십칠이 공비입니다. 그래서 구하는 넓이는 어떻게 되느냐?
어, 일 마이너스 공비 삼십이분의 구 더하기 루트 십칠분의 초항 십이 마이너스 삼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십삼 마이너스 루트 십칠분의 어, 삼십이에 십이 마이너스 삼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십삼을 두 개 곱하면 오백이십구고 십칠을 빼면 오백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오백십이분의 삼십이, 십이 마이너스 삼 파이, 그 다음에 이십삼 더하기 루트 십칠이 되어 약분을 하면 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십육분의 이십삼 더하기 루트 십칠, 그 다음에 십이 마이너스 삼 파이가 되어 삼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오십오 번 문제는 분수방정식 실근을 갖지 않도록 하는 자연수 a의 값입니다. 자, 이것을 통분하면 에프엑스의 제곱 빼기 사가 되고 크로스로 빼면 사입니다. 이것이 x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크로스로 곱하면 사 엑스 빼기 팔이 에프엑스의 제곱 빼기 사가 되어서 에프엑스의 제곱은 사 엑스 빼기 사가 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x 마이너스 일이 되어 어, 우변의 그림은 어떤 그림이냐? 일에서 무리함수를 위아래로 이렇게 그린 그림이고 에프엑스는 일 더하기 x분의 a가 되어 어, y equal 일이 점근선이고 그 다음에 x equal 영이 점근선이 되므로 그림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교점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의 조건에서 실근을 갖지 않는다고 하였으므로 이 근이 뭐가 되느냐? 무연근이 되어야 합니다. 무연근은 x가 이이므로 이가 무연근이 됩니다. 즉 이를 집어넣으면 이 점의 좌표가 이, 이가 되므로 여기에 이, 이를 집어넣으면 이는 일 더하기 이분의 a가 되어 a는 이가 된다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육십일 번은 어, 두 개의 합성의 부등식의 해가 x equal 알파므로 이 알파가 뭐가 되느냐? f 합성 g의 x는 g 합성 에프엑스의 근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 엑스 빼기 일의 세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일의 제곱 빼기 일이므로 팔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의 제곱 육 엑스 빼기 일, 그 다음에 사 엑스의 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일 빼기 일이 되므로 좌변은 팔 엑스의 세제곱 빼기 일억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일이 됩니다. 그리고 우변은 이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엑스제곱 빼기 일 빼기 일이므로 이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이 엑스의 제곱 빼기 삼입니다. 그러므로 어, 육 엑스의 세제곱 빼기 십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이가 영이므로 삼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이가 영이 됩니다. 아, 일이죠. 그러므로 그는 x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빼기 오 빼기 일 빼기 일이므로 영이 되지 않습니다. 더하기 일이죠. 그 다음에 x가 삼분의 일을 집어넣어도 영이 안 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구분의 일, 마이너스 구분의 오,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기 일이 되어 어, 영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육십삼 번은 자연수 n에 대해서 분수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값이 에이엔입니다. 그러면 어, 일단 x는 삼이 근이 되고 어, x-n, x-n 더하기 오가 영이하므로 어, n은 무연근이므로 nx, n 더하기 오가 됩니다. 그래서 n이 일이 되면 일에서 육까지므로 어, 값의 합은 뭐가 되느냐? 이, 삼, 사, 오, 육의 합입니다. 그래서 어, 이십이 됩니다. 그 다음에 n이 이가 되면 이에서 x가 칠까지가 되므로 삼부터 칠까지의 합이 되므로 일씩 커졌으므로 이십오. 근데 이제 문제는 n이 삼이 되면 약간 상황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삼하고 x가 팔이니까 여기서는 사, 오, 육, 칠, 팔인데 어, 앞에 x가 삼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n이 사가 되면 사, x, 구가 되어 이거는 오, 육, 칠, 팔, 구가 되고 여기에 삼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어떤 문제가 되느냐면 이 등차는, 공차는 어차피 오인데 일, 이랑 삼, 사부터가 좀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 등차 수열은 언제부터 되느냐? 세 번째 항부터 되므로 p는 삼이 됩니다. 그래서 p 더하기 어, d는 여기 d므로 팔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육십칠 번은 좌표평면에서 이걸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동경 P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림을 그려보면 어, 사, 삼이고 중심이 여기고 반지름 일인 일인 원이므로 각이 제일 작아질 때는 여기, 이것이 세타 투고 각이 제일 커질 때는 이렇게 되어 이 각이 세타 원이 됩니다. 그러면 일단 어, 요거를 y는 엠엑스라 두고 엠엑스 마이너스 y는 영을 영하고 원이 접함으로 루트 m제곱 더하기 일분의 사엠 마이너스 삼이 일이 됩니다. 양변을 제곱하면서 전개하면 십육 엠의 제곱 이십사 엠 더하기 구가 m제곱 더하기 일이 됩니다. 그러면 십오 엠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엠 더하기 팔이 영이 되어 m이 십오분의 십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사가 되어서 어, 탄젠트 세타 원이 십오분의 십이 어, 큰 놈이므로 더하기 이 루트 육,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투가 십오분의 십이 마이너스 이 루트 육이 되어서 여기서부터 사인을 구하기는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생각을 좀 바꾸어서 어, 요렇게 끄면 여기가 사 콤마 삼입니다. 그리고 요 반지름이 일이고 요 길이가 오가 됩니다. 그러면 요게 알파고 알파라고 보시면 어, 그 다음에 요 사 콤마 삼에서부터 이렇게 수직을 내렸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어, 뭐냐, 사인 알파 더하기 세타 투가 오분의 삼이 되고 그 다음에 어, 사인 알파가 얼마냐면 오분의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인 세타 원이라는 것은, 아, 세타 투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되느냐? 사인 알파 더하기 세타 투에서 알파를 뺏는 겁니다. 그러면 오분의 삼의 코사인 알파는 오분의 이 루트 육 빼기 코사인은 오분의 사고 오분의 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사인 세타 원은 사인 알파 더하기 세타 투에서 알파를 더한 것이므로 오분의 삼, 오분의 이 루트 육 더하기 오분의 사 곱하기 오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합은 얼마가 되느냐? 이십오분의 십이 루트 육이 됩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